그래 떠나는 모습을 뒤로하고 마지막 키스에 슬픈 마음 정말 떠나는
나 개인 통발 갖고 왔는데 이거 안 써도 되겠다. 무거운데 괜히 갖고 왔어. 자, 감성돔 밑밥 말았거든요. 카고원투 하려고. 혹시 몰라서 비옷 챙겨왔고, 김치 부침개 하려고 부침가루랑 여러 가지 먹방 재료를 챙겨왔습니다. 매운탕 끓이려면 양념장 필요하니까 양념장. 혹시 몰라서 라면도 갖고 왔어요. 푸라면. 냉장고에 우선 넣을게요. 미끼 쓸 거, 여러분 미끼 쓸 거 여기 새우, 지렁이, 홍무시, 오징어 이렇게 갖고 왔거든요. 통발 안에 꽁치 넣으려고 꽁치도 갖고 왔습니다. 김치, 음료수, 혹시 몰라서 만두라면 해먹을 것 같아서 만두도 갖고 왔거든요. 혹시 몰라서 삼겹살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삼겹살도 갖고 왔어요. 네, 혹시 몰라서 그리고 육개장 이거 끓여 먹을 일이 있어가지고 혹시 몰라서 계란말이 할 수도 있어서 계란도 갖고 왔어요. 참고로 내일 오후에 나갑니다. 그리고 혹시 몰라서 젓갈이 먹고 싶을 것 같아서 명란젓도 싸왔거든요. 아, 혹시 몰라서 요즘 몸이 안 좋아서 사과즙도 좀 갖고 왔어요. 헉, 뭐야, 나 햇반 안 갖고 왔다. 자, 저는 낚시 준비를 할게요. 할 준비를. 아, 시원해라. 밖에가 엄청 시원하다. 우선 사과즙 한번 먹고 숨 좀 돌리자.
맛있는 건.
와, 고기 뛰어놀고 있다. 피딩 시간인가 보다. 원래는 퇴실이, 여러분, 퇴실이 내일 오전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늦게 들어오는 것도 늦게 들어온 거지만 사장님한테 미리 양해를 구해가지고 내일 오후에 나가는 걸로. 팀쎈 언니는 비가 부슬부슬 떨어지는 날 진짜 김치 부침개 탁탁탁 붙이면서 오자를 드롭봉하는 그 명장면을 오늘 여러분들 함께 하실 겁니다. 김치 부침개 탁탁탁탁 비가 부슬부슬 감성도 오자 딱! 아차가 아차 씨. 아차 아까 마시 따라라라.
애기야 가자.
자, 여러분 가봅시다. 방향은 저쪽은 비가 올 때 해도 되고, 방향은 저기 양식장 있으니까 양식장 쪽으로 보고 쳐야겠다. 오케이, 방향 잡았어. 혹시 몰라서 로드 받침대 하나 챙겼는데 챙기길 잘했다. 아, 딱인데. 자, 홍무시 2통, 그 다음 지렁이 한 통 이렇게 갖고 사갖고 완전 좋은 거야. 고기 몰리게 좀 밑밥 좀 던져놓을게요.
뚝배기.
반대편 편의점 맞을 뻔했잖아. 통발 해놓을게, 통발. 와, 할 거 되게 많다, 혼자. 우선 여기 통발에 우선 꽁치를 넣어놓고, 지금 게랑 여기 들어가 있어. 넣어놓고 다시 던져놓을게요. 여기 또 통발이 있어서 통발 한번 꺼내볼게요. 뭐가 들어가 있으려나? 여기 또 꽃게 들어가 있어.
됐다. 사실 비 오면 이 안에서 할 거거든요. 우선 지금 비 안 와가지고 여자들은 화장실 또 깨끗해야지 되게 이제 마음에 들거든. 그래서 view도 이쁜데 화장실 깨끗하고 우선 또 방이 엄청 깨끗해.
거기 고기 안 나오기로 유명해요. 낚시는 그냥 던져 두고 그냥 고기 구워 먹고 놀면 돼요.
아, 네, 고기 구워 드세요.
놀기로는 최고죠.
그냥 저 여기서 막 집착 안 하고 그냥 즐기러 왔어요. 뭐 여기서 해상펜션 들어와서 막 고기 잡아가지고 뽕 빼야지 나 이런 마인드는 아니에요. 그냥 즐겁게 비 오는데 그냥 다리 밑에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기 와가지고, 그리고 어떻게 장담할 거야? 내가 말했잖아요. 바다를 어떻게 장담해요? 안 나오더라도 내가 나오면은 올 수도 있어. 나올 수도 있는 거야. 아, 거기 고기 없어요 하시는 거는 본인이 못 잡은 거예요. 어? 고기 없는 바다가 어딨어요? 본인이 못 잡은 거지. 여기 힐링하러 왔는데 고기에 뭐 이런 거 쉽지 않아요. 나 어디 지역 가면 거기 고기 안 나와요 하는데 나 항상 잡았거든요. 뭐 고기 안 나오는 데가 어딨어. 그냥 즐기는 거예요. 그냥 재밌게 하고 낚시 즐기면서 하고. 그리고 지금 비 내린다, 여러분. 다시 옮길게요. <laughs> 이야, 씨, 비 온다. 내가 원하는 감성 나오겠다. 딱 나오겠다.
어제 많이 힘들었으니 오늘은 힐링 즐깁시다. 야경 보면서.
알겠습니다. 우와, 뭐야. 아직 힘이 남아도네요. <laughs> 힘이 아직 남아돌아. 뭐 물었나 보다. 옮기기 전에 뭐 물었나 보다. 잠깐만요. 뭐 왔다. 뭐 왔다. 옮기기 전에 뭐 물었다. 뭐 왔다, 왔다, 왔다. 뭐 왔나 보다. 아, 비 오는데 빨리? 아, 옮길게 안 되겠다. 비 많이 온다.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뭘 놓쳤어. 아, 기다릴걸. 비 엄청 많이 온다. 아. 잠깐만요. 뭐 샤워 빼고 내가 왜 이래? 아, 방울 빼라고 왜 얘기를 안 해줘요? 야, 야, 쟤 뭐냐, 쟤 뭐냐, 쟤 뭐냐. 아, 여기 쪘어. 잠깐만요. 나 이제 다리 다쳤어. 없어, 없어. 갔어, 갔어. 혼자 먹으면 조금만 할게요. 계란. 계란 우선 하나. 계란 하나. 김치는 묵은지. 오, 왔어. 또 왔어, 왔어. 후추. 딱 기다려라. 너 기다려. 너 걷어낼 거야. 너 뭐야, 자꾸. 맛소금 우선 넣을게요. 자, 여기 다 넣었어요. 됐어.
이거 과연 있을 것인지. 오야, 뭐 있다. 뭐 있다, 뭐 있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뭐야? 도다리. 와! 호이! 호이! 첫스. 여기 해상펜션 들어와서 쳤습니다. 첫스. 첫스. 통발에다가 넣어놓을게요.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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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뭐야, 여기? 그냥, 바로 멍들었어. 이거 우리 뉴미로 선장님이 선물해준 비옷. 아유, 평화롭고 좋다. 아, 이런 게 진짜 힐링이지. 아, 어? 오예! 오예, 오예, 뭐야, 왔어, 왔어. 뭐 왔어, 왔어. 오, 뭐 왔어, 뭐 왔어. 아, 갔네. 먹고 뺐네. 아, 이 새끼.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오, 먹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와, 쳐박어. 와, 쳐박어.
농사용 직불 받는다고 합니다.
놀래미.
농사용 직불금을 신청하실 농가에서는 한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20대. <laughs> 아. 두 마리째! <laughs> 두 마리째. 얘도 넣어놓을게요. 팀쎈언니, 오늘 과연
꼰, 대.
얘도 한번 볼까요? 이야! 야, 뭐 있어! 있어, 있어, 얘. 얘 뭐야, 얘 있어. 얘 뭐야, 얘? 얘 입질도 안 해? 얘 뭐야, 뭐야. 우와, 크다, 얘. 얘 뭐야? 얘 뭐야, 잠깐만. 얘 뭐야, 뭐야. 아, 물이 잘 안 가서 밑밥 먹이었네. 아, 물이 잘 안 갔나봐. 밑밥이 아직 반이 남았는데 요 앞에 떨궈졌어요. 미안해. 왜 사람이 실수하고 착각할 수도 있지, 뭘. 여러분, 흰다리 새우를 머리 떼고, 꼬리 떼고, 카고 편대채비에 흰다리 새우 끼우겠습니다. 한 마리 통째로 끼울 거야, 한 마리. 밥에 이렇게 조명 따로 필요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첫사랑이요? 그는 여자들이 항상 주변에 있었어요. 수십 명의 여자들과 항상 일을 하는 직업이었거든요. 잘 몰랐어요. 그 첫사랑이 저희 19살 때거든요. 잘 만나고 있었는데 이제 제가 졸업을 했어요. 어떤 여자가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 싸이월드가 거의 유행할 때였거든요. 근데 어떤 여자가 갑자기 전화가 왔어. 남자친구 핸드폰에. 받았어. 내가 그냥 받았어. 내 남자친구니까. 여보세요 했는데 어떤 여자가 어? 누구누구 오빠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핸드폰 아니에요? 그래서 맞는데요. 누구세요? 하니까 저 오빠 여자친구인데요? 양다리였어. 그래서 잠깐만요 이러고서는 그때 카페에 있었어. 카페. 잠깐만요. 화장실 갔다 다 왔어. 핸드폰을 딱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이 남자친구가 핸드폰을 막 숨기더라고. 그래서 물었지. 근데 그때 너한테 한마디를 하더라고요. 사실 사귀는 애 아니야. 내 지명이야 이러더라고요. 지명이 뭐지? 지명이 뭔데? 나 어린 나이에 지명이 뭔지 몰라서 지명이 뭔데? 그러니까 호파 선수였던 거야.
사랑한다고.
<laughs> 호파 선수였던 단골 손님이래. 가볼까요? 김치 부침개를 기름을 먼저 두을게요. 기름을. 숙성이 너무 심하게 됐네. 자, 다 부었어요. 새싹으로 데코를 새싹 넣고 새싹을 딱 넣었거든요. 죽였죠? 어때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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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빼기.
아, 그냥 이거로 뒤집을게요. 놀래요. 이야, 맛있겠다. 비 오는 날 이런 감성으로. 이야. 아, 언니. 알겠다. 맛있다. 엄청 맛있어. 아, 엄청 힘들었어. 여기 5시간 반 걸려서 왔어요. 서해대교 쪽에서 차 막혀가지고.
아, 목포 행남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짠! 아, 겁나 시원해요. 막 살얼음 끼기 전이야. 아, 분위기 좋네요. 미끼 갈게요. 지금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요. 약간 부슬부슬? 거의 티 안 나게? 옆에 것도 걷어볼게요. 와. 얘 뭐 있는데? 아닌가? 무거워. 아닌가? 아! 자, 장어 뚝배기. 장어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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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마음이 아파서 애 같아. 이러는 게 아닌데. 근투. 근투. 아! 아! 빠져버렸어요. 하루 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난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 사랑 받아주세요. 카스 회사에다 협찬 좀 해주세요. 팀쎈언니 맨날 카스, 지금까지 10년 넘게 먹은 카스 값만 해도 집 한 채 샀다고. 부탁드립니다. 아이고, 들어가야지. 잠을 못 자서 어제도 무리하게 했기 때문에. 빠빠, 굿잠, 새벽에 봐요.